여러분, 우리 모두 고개를 꺾어서 봐볼까요? 갑자기 나 여러분들을 너무 놀리고 싶었어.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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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여러분, 죄송합니다. 안 그러겠습니다. 안 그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하고 싶었어요. 저 요즘 동물짤 보다가 너무 귀여운 게, 못 꺾였어요, 여러분. 그거 따라할 수 있어요. 아, 진짜? 언니 거 다시 세워줄까? 언니! 일어나세요. 아이고, 이럴까? 따라. 우리 언니. 따라. 이거 여러 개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모드, 두 번째 모드, 세 번째 모드! 이건 끄는 거고. 첫 번째 모드, 두 번째 모드. 반짝, 반짝, 반짝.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예. 하, 정말. 언니 왜 이렇게 저한테 질척대세요? 어떻게 이렇게 불빛으로도 질척대세요, 언니? 못 살겠다. 내가 왜 이렇게 단단하게 붙여놓은 거야? 미치겠네?
미치겠네. 됐어, 됐어. 나는 효정언니가 너무 싫어. 아주 그냥 효정언니가 아주 너무 싫어. 이렇게 가까이 아주 그냥 너무 싫어. 가까이 너무 너무 많이 있어. 나를 너무 잘 알고 나랑 너무 죽이 잘 맞고 아주 그냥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여워.